이제 아보카도 나왔으니까 이게 나와야 돼요. 순 명란이 나와야 돼요.
아,
자, 명란이 짜다 걱정하지 마세요.
에이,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순 명란이고요. 백이십 그램 받으시는데 얘만 해도 가격이 좋죠.
네, 육.
케사디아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아, 케사디아.
그쵸?
저희가 보여드렸잖아요, 며칠 전에.
도스타코스 케사디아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죠?
예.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색깔.
어, 근데 커요, 커요. 백이십 그램입니다. 명란이 사실 굉장히 비싼 음식으로 유명하고요.
그쵸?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는 저염이에요. 삼 점 팔 퍼센트 저염인데 보통 명란으로 나오는 거 보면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그거에 비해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나 이거를 한번 그냥 먹어보려고. 아예 이거 까가지고 바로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예, 즉, 즉시 바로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음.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여러분.
자, 순 명란은요, 이십 년 넘게 삼 대째 명란만을 만들어 명태자라고 불리는 곳에서 만들었어요.
아, 명태자.
명태자래요. 황태자가 아니라 여기는 명태자라고 불리고요. 후기가 오천 개 있는데 모두 말씀하시는 게 많이 짜지 않아서 좋아요.
명란은 짜면 안 돼요.
예.
명란젓 진짜 맛있겠죠. 그래서 이거
쟁여템이래요. 무조건 쟁여두시래요. 예, 쟁여템.
요거 반 싹 갈라가지고 안을 좀 보여드릴게요. 와, 좋네. 와, 명란 색깔 좋네.
음, 알도 굉장히 엄선하시다고 하더라고요.
딱 봐도 안 짜게 생겼네.
엄선된 알로만.
그쵸?
음.
예, 삼 점 팔에 저염. 어떤 건 막 염 퍼센트가 십오 퍼센트 나온다면서요?
원래 십오 퍼센트가 거의 보통적으로 십오 퍼센트 나오더라고요.
이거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그리고 무색소예요. 색소가 없습니다. 색깔이 약간, 어, 왜 이렇게 안 빨개? 저희 색소 쓰지 않았습니다. 해썹 인증됐고요.
어머, 웬일이야.
음.
맨밥을 막 찾아. <laughs>
<laughs>
어머, 웬일이야.
네, 많이 짜지 않아요. 그래서 쟁여템으로, 어, 불리고, 여러분 파스타에 드셔도 되고요.
하나도 안 짜. 무슨 일이야?
비빔밥으로 드셔도 되고요. 저희가 아보카도 같이 이렇게 해서 명란 아보카도 비빔밥도 있더라고요. 자, 와인 안주로 드시는 분도 있고.
나 또 못 참고. 제가 막 손으로 막 이렇게 아, 명, 아보카도랑 명.
오늘 근데 진짜 약간 그 오아시스 측에서 주연님의 의견이 많이 반영된 것 같아요.
아, 아니, 오늘 구성, 저 오늘 구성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막 베스트 원, 투, 쓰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좋아하는 아이템으로만 다 준비되어 있어서. 네, 실제로 그, 그 맞나요? 학동역에 있는 그, 거기 되게 자주 가시거든요. 아보카도 드시러. 포케, 맞다, 포케. 포케라고 하죠.
저 김 한 장만 주세요, 동호님.
네, 김 여기 있습니다.
어, 명란이 진짜 안.
저도 손 씻고 왔습니다. 네, 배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아, 잠깐만요. 자꾸 제 너무 많.
김에 아보카도를 하나 올리고요.
자, 여기에다가 명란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거
이건 끝판왕이잖아요, 진짜. 이제 다 됐잖아요.
여러분 꾸러미 오세요. 꾸러미.
네.
꾸러미가 오늘 혜택이 너무 좋습니다. 종호님 나 이거 하나 먹고 내가 싸줄게요. 이거 잠깐.
네, 아, 진짜 궁금하다, 나. 제가 사실 음식을 주연님한테 많이 배우거든요. 아보카도도 처음으로 배웠고, 명란젓 한번 싸서 먹어보고 싶다.
종호님 젓가락. 응.
네. 그래서 명란 같은 경우에는 한주 소금으로 간을 했고요.
와.
한주 소금으로 간을 했고, 청주로, 청주로 숙성시켰습니다.
음.
맛있겠다.